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질리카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들으신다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더욱더 쏙쏙 들리실 테니까 꾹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셨죠? 자, 질리카코인 너무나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드디어 1억을 넘어가지고 심지어 완벽하게 넘어서 지금 안착을 해주고 있다. 1억 100만 원까지 갔어요. 그죠? 아무래도 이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을 하고 있지만 역시나 ETF 승인과 동시에 지금 중국발 머니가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중국 양회에서 사실은 어떤 경기 부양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이슈가 제대로 나왔어야 돼요. 그런데 안 나오다 보니까 자, 불안하잖아요. 중국 내에 있는 많은 신흥 부자들이 자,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담아가지고 지금 해외로 빼돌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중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지금 러시아 그리고 각종 우크라이나 이런 재벌 상위층들 있죠. 고위층들은 전부 다 비트코인을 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딜 가도 통용되기 때문이죠. 여기에 트럼프도 지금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상자산은 일종의 화폐다. 당선되면 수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정말 투표의 귀재가 아닐 수 없죠. 지금 표 냄새 제대로 맡았습니다. 그죠? 지금 이제 아무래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행정부 쪽에서도 이제 비트코인을 지원하게 되면 SEC라든가 각종 관리 책임도 자유로울 수가 없겠죠. 다시 질리카로 돌아와서 역시나 이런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더불어서 추세를 잘 타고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자세하게 보신다면 요 빨간색 선이 어떤 선이다? 7일선이다. 일주일선인데요. 지금 일주일선을 깼다 하면 다시 올라오고, 그죠? 깼다 하면 이 아래 꼬리 계속해서 누군가 밑에서 받치면서 올린다는 거죠. 이게 바로 코인입니다. 추세 매매를 하시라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그러면 지금 50원인데요. 그럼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 조금 큰 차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질리카코인 이제 한번 올라줬다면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하겠어요. 지금 50원인데요. 지금 300원까지도 얼마든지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나 간 전례가 있다. 하지만 떨어질 때도 미친 듯이 떨어지니까 줄 때 챙기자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자, 계속해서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50원대 라인대 지금 매물대 잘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 두터운 라인대가 어디다? 그죠? 요 100원대. 100원대 두터운 라인대를 잘 소화를 해줘야 그 다음부터 매물대가 확 줄어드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죠? 여기를 어떤 식으로 소화해주는지가 관건이 될 테니까 우리가 지금 이번 달, 다음 달, 두 달 동안 월봉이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되는지, 모양이 만들어지는지 잘 추적 관찰 해보셔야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확연히 보이실 거예요. 바닥에서 돈을 썼는데 이제 서서히 이격도 벌어지면서 올라오고 있다. 박스 상단으로 올라오고 있다 이거예요. 그 말은 즉슨 무엇이다? 고점대에서 팔아먹겠다. 즉 고점으로 올라간 신호탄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거죠. 자, 그만큼 계속해서 추세 이어져 나가고 있고 100원대 라인만 잘 통과를 해준다면 그 다음 어디다? 바로 150원, 200원까지 쭉쭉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일봉 차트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질리카 코인 얼마 전부터 계속해서 돈이 들어와가지고 저점 계속해서 올리면서 지금 상승 채널 만들어주고 있었죠. 그러다가 하방 채널 한번 물량대 잡아주고 나서 다시 바닥 잡고 서서히 올리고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 올라갔다 싶으면 한 번쯤 흔드는 이러한 끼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종목의 끼를 항상 아셔야 됩니다. 그죠? 추세는 추세인데 그만큼 끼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러한 흔듦까지도 어느 정도 계산해가지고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위쪽 올라가면서 지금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자, 흔들어 제끼고 기준봉 세워주면서 가고 있어요. 즉 바닥을 탄탄히 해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질리카코인 앞으로도 더욱더 잘 나갈 텐데요. 돈을 써서 올렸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도 많이 올라갔어요. 이러한 질리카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비중 실으면 더욱더 좋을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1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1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 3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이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0.014, 0.015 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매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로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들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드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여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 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 붙다가 이렇게 투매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으로 연습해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